오늘은 임신 전 알아두면 좋은 꿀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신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에게도 중요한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아이를 맞이하기 위해 남녀가 각각 어떤 점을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여성의 임신 전 건강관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엽산 복용. 엽산은 태아의 신경관 결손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임신 삼 개월 전부터 하루 영 점 사에서 일 밀리그램의 엽산을 복용하는 것이 권장되며 고위험군은 사 밀리그램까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균형 잡힌 식단. 철분, 칼슘, 비타민 디, 단백질 등 필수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녹황색 채소와 과일은 엽산과 비타민이 풍부하므로 식단에 포함하세요. 삼. 체중 관리. 표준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만은 임신성 당뇨나 고혈압, 저체중 출생아 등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 감염 예방. 풍진, 비형 간염 등 감염 질환에 대한 항체 여부를 확인하고 항체가 없다면 예방접종을 완료하세요. 임신 중 감염은 태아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 기저질환 관리. 당뇨병, 갑상선 질환, 고혈압 등 만성질환이 있다면 임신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여 상태를 안정적으로 관리하세요. 육. 산부인과 검진. 자궁근종이나 난소낭종 등 생식기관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치료를 받으세요. 이는 자연 임신 가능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남성의 임신 전 건강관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흡연과 음주 중단. 흡연과 음주는 정자의 디엔에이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소 삼 개월 전부터 금연과 금주를 실천하세요. 이. 균형 잡힌 식단. 아연과 셀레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정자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삼. 체중 관리. 비만은 정자수와 운동성을 감소시킬 수 있으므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사. 감염 및 성병 검사. 에이치아이브이, 매독 등 성병 검사를 통해 감염 여부를 확인하고 치료하세요. 이는 여성의 건강과 태아 안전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호르몬 균형에 영향을 미쳐 정자 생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육. 정기검진. 정액 검사 등을 통해 정자의 질과 양을 확인하고 이상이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공통적으로 챙겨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금연과 금주. 남녀 모두 담배와 술은 피해야 합니다. 이는 생식 능력뿐만 아니라 태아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체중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삼. 스트레스 관리. 명상이나 요가 같은 이완 기법으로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세요. 사. 계획 임신. 임신 전 최소 삼 개월 동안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고 계획적으로 임신을 준비하세요. 여러분, 임신은 단순히 여성만의 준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남성과 여성이 함께 건강한 몸 상태를 만들어야만 건강한 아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가정을 위한 첫걸음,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